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예수는 나의 산성이요 찬송이요. 예수는 나의 산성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예수는 나의 산성이요 찬송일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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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 마음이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음, 되리. 나는 내 마음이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음, 다시 예 일어나 음, 음, 내 모든 기쁨이 되리. 다시 일어나 음, 음, 나의 모든 순간들 주께 다 메어드리니. 음, 말씀 봉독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명령 율동으로 찬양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coughs> 모든 것을 <coughs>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음, 네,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희약백이죠. 히브리서에 보면 지금 우리가 하는 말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아멘. 강하, 성령 충만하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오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제목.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찬양이 있다고 그랬죠. 하나님을 사랑한, 우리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후렴 부분만 불러볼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그래서 아, 아합이 어, 그 하나님이 주목이, 주목이라는 뜻을 알려주는데, 어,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셔요? 하나님은 부처님이잖아요. 우리 경기도에 부천 있죠? 그 부천 말고 부처님이에요. 부처님. 하나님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입니다. 부처님이라고 잘못 얘기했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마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떼져서 무슨 십이월 십사일에는 엄청 기분 좋은 날이었어요. 일월 십일일에도 더 기분 좋은 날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손들을 보세요. 거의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죠. 근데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 한 명밖에 없네요. 한 명은 혼나러 주러 갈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하나님 안 믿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외쳐야 돼요. 하나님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거 꼭 기억하세요. 잘해서 일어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찬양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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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후렴 부분부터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음, 뜻대로 음, 하는 자 하나님 갈 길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갈 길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형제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음, 뜻 주니 하나님 뜻대로 하, 예수님 앞에서 두 겁내지 말고 하나님을 믿어주시고 예수님이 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음, 뜻대로 음, 믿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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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오늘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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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